안녕하세요, 건포도입니다. 신장이 나빠지면 나타날 수 있는 여러가지 증상들은 신장의 기능을 생각해보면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신장은 전해질 농도를 적정 수준으로 유지하고 신체를 유지하게 도우며 혈압을 조절하게 돕는 역할을 하고 영양분의 보존과 필요없는 노폐물을 배설하게 하는 기능을 합니다. 신장이 않좋으면 반드시 나타나게 되는 증상들 알아보고 적극적인 대응할 수 있도록 합시다. 신장이 안 좋을 때 나타나는 증상들. 첫 번째, 피부. 신장의 기능에 이상이 생길 경우 노폐물을 걸러내고 배설하는 기능이 현저히 떨어져 인체에 노폐물들이 쌓이게 되고 피부 발진 증상과 함께 심한 가려움증을 동반할 수 있습니다. 피부와 관련한 증상들을 완화하기 위해 수분크림과 크림을 사용할 경우 한시적인 피부 건조를 막을 수 있지만 근본적인 해결책이 될 수 없습니다. 깨끗하게 씻고 피부에 영향을 주는 방법보다는 인체에 문제가 없는지 진단해 보시는 것이 더 확실하고 빠른 피부 관리 방법이 될 수 있고, 피부 이상은 신장의 기능과 밀접한 관련이 있으니 신장에 문제가 있는 것은 아닌지 확인해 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두 번째, 피로감. 극심한 피로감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건강한 신장은 적혈구의 생성을 돕는 호르몬을 방출하지만 기능에 이상이 있는 신장의 경우 적혈구 생성 호르몬을 방출하는 데 무리가 있으므로 적혈구가 부족해지게 됩니다. 산소를 운반하는 적혈구의 수가 작아지면서 인체의 각 기관이 활성을 갖기 위해 필요한 산소가 부족해지고 그로 인하여 몸에 힘이 없고 의욕이 떨어지는 피로감을 호소하게 됩니다. 세 번째, 배뇨장애. 신장이 손상될 경우 가장 먼저 나타나는 증상이 배뇨장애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밤중에 소변을 보기 위해 잠에서 깨는 야간뇨, 소변에 거품이 다량 발견되는 거품뇨, 소변을 자주 보게 되는 다뇨, 소변에서 혈액이 관찰되는 혈뇨 등의 증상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여러 가지 증상들이 나타날 수 있지만 그 중에서도 혈뇨를 보신 분이라면 빠른 시일 안에 병원을 찾으셔야 합니다. 네 번째, 호흡곤란. 신장의 이상으로 인해 인체의 삼투체계가 손상되면 수분이 폐에 축적될 수 있으며 산소를 운반하는 적혈구의 수가 줄어들어 몸 전체에 산소가 부족해지는 증상이 나타나므로 숨쉬기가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어지럼증. 어지럼증과 함께 집중력 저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신장이 손상되면 빈혈 증상을 동반하게 되고, 빈혈로 인해 뇌가 충분한 산소를 받아들이지 못하게 되면 현기증과 함께 집중력 장애, 기억력 상실 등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허리통증. 신장이 손상된 대부분의 사람들이 허리에 통증을 호소하게 됩니다. 신장의 감염 또는 신장결석으로 인하여 경련이 발생하면 그 고통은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라고 합니다. 특별히 운동을 하거나 허리에 무리를 주는 행동을 하지 않았음에도 계속적인 허리 통증을 호소하게 된다면 신장이 안 좋을 때 나타나는 증상이 아닌지 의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일곱 번째, 구취와 금속맛. 혈액에 노폐물이 쌓이게 되면 양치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구취가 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음식의 맛이 변하게 됩니다. 음식에서 금속맛이 나고 식욕이 떨어져 선호하는 음식이 변할 수 있습니다. 이런 증상들이 나타남에도 계속적으로 방치하게 된다면 혈액의 노폐물 농도가 계속적으로 높아져 메스꺼움과 구토를 동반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여덟 번째, 백태. 혀에 하얀 노폐물들이 끼게 되는 백태 증상은 혈액에 과도히 농축된 노폐물이 혀에서 표현되는 것입니다. 구취를 유발하여 대인관계에 문제를 일으킬 수 있으며 양치질로 쉽게 사라지지 않으니 병원을 찾으시어 정확한 진단과 함께 관리해 주어야 하겠습니다. 아홉 번째, 다리, 발목, 얼굴, 손 부종. 인체의 삼투체계가 교란되어 신체의 각 기관에 여분의 액체가 제거되지 않아 다리와 발목, 얼굴, 손 등을 비롯한 여러 부위에서 부종 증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초기에는 조금씩 붓다가도 시간이 지나면 그 정도가 심해져 육안으로도 충분히 확인될 만큼 팽창되게 됩니다. 신장이 안 좋으면 나타나는 증상들은 대부분 작은 수의 적혈구, 혈액 내의 노폐물의 축적, 삼투체계의 교란과 관련이 있습니다. 남성의 탈모 증상을 앞당기는 주된 요인이 신장 기능 장애에 있는 것도 적혈구의 숫자가 줄어들게 되므로 산소 공급에 장애가 발생했기 때문으로 풀이되고 있습니다. 충분한 수면과 함께 규칙적인 생활과 균형 잡힌 식습관을 유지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신체의 변화가 나타난다면 설마 하는 질문을 하기보다 지금 당장을 떠올리시어 병원을 찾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